원룸 건물 공실 생기면 다 끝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세부자 만들기 다담티비 이영근입니다. 부동산 중개 현장에서 고객들과 투자 상담을 하다 보면 투자 결정 전 가장 고객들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공실 발생을 걱정하고 계십니다. 원룸 건물 투자를 하면서 당연히 걱정이 되죠. 수익형 부동산 투자의 성공 요건 중 가장 중요한 것이 공실 없는 건물 취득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높은 수익률을 보고 매월 나오는 월세 수익을 얻기 위해서 건물을 취득을 했는데 일 년이 지나서 공실이 발생되면 이때부터 건물주들의 마음고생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공실이 발생되면 파생되는 문제, 그리고 공실 없는 건물 취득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공실이 발생되면 당연히 수익률은 하락을 하고요. 공실 기간이 길어지면 임대인, 다시 말하면 건물주는 임대 가격을 내려야 되겠죠. 임대 가격을 내려서 바로 방이 나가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가격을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공실이 계속 이어진다면 그때부터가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공실이 길어져서 임대 가격을 내리게 되면 그 건물의 다른 방들도 영향을 받고 가격이 하향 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 건물은 수익률이 떨어지게 되고 수익률이 떨어지면서 재매매에 영향을 주고 재매매를 위해서는 수익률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매매 가격을 하락을 시키게 됩니다. 감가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처럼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있어 공실 발생은 리스크 위험으로 작용을 합니다. 공실이 없어야 은행 이자를 부담하고 남은 순수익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 처음 여러분들이 계획했던 목적에 맞는 임대사업이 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정리하면 공실이 발생되면 수익률이 하락하고 그 건물의 임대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대출 이자 상환의 부담을 느낄 수도 있고요. 순수익 하락으로 건물주들의 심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실패 없는 임대사업을 위해서는 본인 건물에 공실이 없어야 됩니다. 공실이 없는 건물 취득이 임대사업의 가장 중요한 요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대사업의 성공 여부가 공실에 있다면 공실 없는 건물들은 어떻게 취득할 수 있을까요? 신축을 취득하면 공실 발생이 없게 되나요? 여러분, 신축도 세월이 가면 구축이 되잖아요. 입지가 좋으면 공실 발생이 없나요? 입지도 변합니다. 임차 수요가 많으면 공실 발생이 없나요? 여러분, 임차 수요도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경로로 건물을 취득하고 계신가요? 중개사 말만 믿고 공실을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건물을 취득하고 계시나요? 공실이 없는 건물이라고 어떻게 확신하면서 취득 결정을 할 수 있나요? 처음 취득했을 때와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운영하면서 공실 발생으로 수익률이 처음보다 많이 떨어져서 걱정하시는 임대인들 여러분 생각보다 많이 있을 겁니다. 저는 수익형 부동산 현장 중개 활동을 하면서 임대차 시장 변화를 가장 빨리 느끼고 있습니다. 공실 없는 건물의 특징이 있습니다. 공실 없는 건물 취득을 위해서는 빠르게 변하는 임대차 시장의 정보와 변화를 알아야 하고 매물들의 경쟁력을 파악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먼저 임대차 시장 수요 변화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임차 수요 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세대 분리로 일 인 가구가, 일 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요 압박 지역의 양분화가 나타나죠. 상업지역 인근 상급지역과 외곽지역으로 양분화가 되고 일반인 대상 지역과 대학 인근 학생 지역으로 양분화되고 특히 이천이십오 년 신학기를 기점으로 대학가 인근 공실률이 매우 높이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로 임차인들의 주택 소유 면적이 변하고 있습니다. 임차인들은 원룸보다는 거실이 있는 분리형 일 점 오 룸, 투룸식 원룸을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보다 넓은 공간을 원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로 임차인들이 집을 가능한 임료의 양극화 현상입니다. 가격에 상관없이 자기 취향에 맞는 방, 신축급의 고퀄리티와 고급 옵션을 원하는 임차인들과 임대료의 부담을 느껴 저렴한 방을 구하는 임차인으로 양극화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세 기피 현상으로 전세보다는 반전세를 원하는 임차인들이 많아졌고요. 신축 수요와 구축 수요의 양분화 속에서 구축 공실이 두드러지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변화를 알아야 변화에 맞는 공실 없는 경쟁력 있는 건물 취득을 할 수가 있겠죠. 공실 없는 좋은 매물, 경쟁력 있는 매물은 여러분 어떤 경로를 그리고 어떤 정보를 통해서 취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나요? 네이버 부동산 아니면 블로그 아니면 유튜브 영상 혹은 경매 등을 통해서 매물을 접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좋은 매물, A급 매물은 광고를 통해서 시중에 잘 나오질 않아요. 광고를 통하지 않아도 좋은 매물들은 소리 소문 없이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돌아다니는 B급 매물을 보고 좋은 매물, 나쁜 매물이라고 판단하고 계신지는 않나요? 대다수의 시중에 광고되고 있는 매물들은 경쟁력이 없는 매물들이 대다수입니다. 매매를 위해서 단지 잘 포장된 매물일 뿐입니다. 공실 여부는 임대 조건이 같다면 방의 크기와 퀄리티에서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시중에 나와 있는 매물들은 방의 크기의 경쟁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임장활동을 하면서 그 건물의 외관만 보지 마시고요. 그 건물의 도면을 요구해서 방의 크기를 확인해 보세요. 모든 건물이 한결같이 원룸은 다섯 평 반, 일 점 오 룸은 여덟 평 반 정도로 되어 있을 것을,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건축업자들은 건축을 해서 매매를 하는 것이 목적이죠. 매매를 위해서는 수익률을 높여야 하고, 어, 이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방의 크기를 적게 하고 방의 수를 늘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일 계층에 다섯 개의 원룸을 넓게 구성하는 것보다 작게 여섯 개를 구성하는 것이 수익률이 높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나 향후 방의 크기의 경쟁력이 없어서 공실이 발생이 되고 수익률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경쟁력 없는 건물로 마음고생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나오는 물건들은 방의 크기의 경쟁력을 가진 매물은 그닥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대지 칠십 평의 상가 다중주택 신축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 건물과 B 건물이 있습니다. A 건물은 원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섯 평 반으로 구성해서 열일곱 개 호실과 일 층에 상가가 하나가 있는 건물입니다. B 건물은 일 점 오 룸으로 만들고 열 평으로 구성하여 열두 개 호실과 일 층 상가 하나가 있습니다. A 건물과 B 건물 모두 대지 면적은 칠십 평 이백삼십일 제곱미터가 됩니다. 매매 가격은 십육억 오천, 융자 금액은 칠억을 활용하고 본인 투자금은 육억입니다. A 건물과 B 건물 방의 크기, 수익률, 공실 가능성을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A 건물의 수지 분석입니다. 총 월세는 팔백오십오만 원이 나옵니다. 원룸 방 가격이 사십오만 원이고 열일곱 개 호실이기 때문에 칠백육십오만 원이 월세로 나오고요. 상가 임료 구십만 원을 합하게 되면 총 월세는 팔백오십오만 원이 나옵니다. 이자는 현금리 오 퍼센트로 자소가 되고 있습니다. 한 달 이자는 이백구십일만 원입니다. 월 순수익은 총 월세 팔백오십오만 원에서 이자 이백구십일만 원을 공제를 하게 되면 순수익은 오백육십사만 원이 되죠. 자기 자본 육억을 투자해서 순수익 오백육십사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어, 연 순수익률은 십일 점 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비매물의 수지 분석입니다. 총 월세 수익은 칠백오십만 원이고요. 이 건물은 일 점 오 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료가 오십오만 원, 일 점 오 룸 열두 세대로 월세 수익은 육백육십만 원과 상가 구십만 원을 합하게 되면 이 건물의 총 월세 수익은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자는 현금리 오 퍼센트로 계산했을 때 한 달 이자는 이백구십일만 원이 나오고요. 월세 수익 칠백오십에서 이자 이백구십일만 원을 공제를 하게 되면 월 순수익은 사백오십구만 원이 됩니다. 이 건물은 자기 자본 육억을 투자해서 순수익 사백오십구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연수익률은 구 점 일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A 건물과 B 건물 경쟁력을 비교해보면 첫 번째로 수익률은 A 건물이 높게 나옵니다. 방은 적으나 세대수가 많기 때문이고요. 방의 크기의 경쟁력은 B 건물이 경쟁력이 있습니다. B 건물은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일 점 오 룸으로 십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 A 건물은 처음 수익률이 높으나 방이 작아서 공실이 발생될 수 있고요. 일 년차, 이 년차 갈수록 수익률은 떨어지고 유지관리비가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B 건물은 수익률은 적으나 방이 크고 거실 있는 일 점 오 룸으로 경쟁력이 있고요. 공실이 없고 수익률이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고, 어, 건물주 입장에서는 운영하기가 편리한 건물입니다. 위에서 본 것처럼 공실이 없고 경쟁력이 있어 일정한 수익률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A 건물보다는 방의 크기에 경쟁력이 있는 B 건물을 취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익률은 방을 쪼갤수록 높게 나올 수 있으나 향후 방이 작아서 공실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수익률만 보고 건물을 취득하면 공실 발생으로 수익률 하락과 재매매에 어려움이 발생될 수 있고 마음고생으로 이어집니다. 수익률이 중요하지만 그 수익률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공실이 없어야 하고요. 공실이 없기 위해서는 같은 조건이면 방의 크기에서 좌우됩니다. 공실 없는 건물 취득을 위해서는 빠르게 변하는 원룸 시장 변화와 임차 수요의 변화를 알아야만 하고 임차 수요자들이 원하는 넓은 방으로 구성된 그런 건물을 취득해야 수익률이 낮아도 공실이 없이 일정한 수익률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경쟁력 있는 건물을 취득해야 하고 공실의 경쟁력에는 방의 크기와 퀄리티가 매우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부동산 투자 결정은 여러 가지가 복합되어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공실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시중에 나, 어, 나돌아다니는 매물 그닥 세대 구성과 방의 넓이의 경쟁력이 없습니다. 실패 없는 매물 취득, 경쟁력 있는 매물 취득, 시장에서 찾기 어렵습니다. A급 매물을 취득하고 싶은가요? 실패 없는 원룸 사업을 원하신다면, 노후 준비로 흔들림 없는 월세 수익을 원하신다면 여러분 언제든 환영합니다. 다담티비가 여러분들의 손과 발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실패 없는 건물 취득을 위해서 권리 분석, 입지 분석, 어, 구조의 분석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저희가 대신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담티비 이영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